오늘의 매물 이억 중반대 가성비 전원주택. 잘 관리된 전원단지 내 위치에 주변 분위기 쾌적하고요. 잘 조성된 마당 조경, 텃밭, 내부 상태의 양호한 주택까지 서울 접근성 사십 분대로 훌륭하니 서울 가까운 이억대 주택 찾으셨다면 서둘러서 문의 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지 공인중개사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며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기존 매물번호 이백삼 번을 가격 인하 후 재소개해드리는 점 알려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억대 전원주택 매물이 많이 보이는 추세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막상 가보면 건물 수선 비용이 과도하게 발생하거나 위치가 애매한 곳에 있어 매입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의 매물, 잘 관리된 마당 조경, 텃밭과 내외부 상태 양호한 이십오 평의 주택까지, 또 타운하우스 단지를 연상시키는 잘 관리된 전원단지 내 위치해 있어 주변 분위기 또한 쾌적합니다. 위치 또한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한 큰 도로와 일 킬로미터 이내로 위치해 그리 멀지 않으며 도보 이동이 가능한 곳에 있어 차량, 대중교통 이용 두 가지 방법이 모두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 또한 이억 중반대로 되어 있으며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대입니다. 소재지 경기도 가평군 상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 백이십구 평, 건물 면적 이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목구조이며 주택의 내부 컨디션 또한 아주 양호합니다. 현재 난방은 엘피지를 사용하며 수도는 지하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며 채광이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면주택은 텃밭 조성과 소나무 조경이 완료되어 있으며 경계 부분은 펜스 대신 조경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주택 내부에 썬룸 시공이 되어 있어 추후 화실 조성, 홈카페 설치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서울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시작점인 강일아이씨와 약 사십사 분 거리에 있어 서울 기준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 자동차 전용 도로와 약 사 분 거리에 있어 큰 도로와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에 위치한 이억대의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접근성 좋고 쾌적한 분위기의 전원단지 내 위치한 상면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텃밭 조성 완료, 채광 좋은 남서향주택 매매.
대지 면적은 백이십구 평이며 도로 지분은 삼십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이며 주택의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지목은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용도구역 자연보전권역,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오 년도이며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과 욕실의 개수는 각각 세 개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강일아이씨 기준 약 사십사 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이 있으며, 두 번째 특징, 텃밭 조성 및 조경 완료된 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일조량 풍부한 남서향의 전원주택이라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은 자동차 전용도로 사 분 거리에 위치했다는 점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진입도로 부분의 모습입니다. 전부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이 부분으로는 우수관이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택 인근으로는 다른 전원주택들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현 매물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경계 부분으로는 조경 울타리가 주택 진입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진입로 및 주차장 부분은 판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왼쪽으로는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꽤 넓어 여러가지 작물을 재배할 수 있겠네요. 주택 외관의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는 파손 없이 양호하며 이 앞으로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마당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앞마당 부분은 잔디가 심어져 있으며 그 옆으로 소나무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상태는 파손 없이 양호하고 좋습니다. 이 부분으로는 소나무 조경과 자연석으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으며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장이 굉장히 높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 안쪽에 위치해 있으며 거실과 어느 정도 구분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수납 공간이 넉넉해 각종 집기를 보관하기 용이해 보이네요. 거실 옆으로는 썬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데크 시공이 되어 있으며 이 부분은 식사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다이닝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부분은 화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천장이 트여 있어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앞부분으로는 일 층 방이 있습니다. 일 층 방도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옆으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로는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각종 집기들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창고 바로 옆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은 편이라 세탁기와 건조기 등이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이 층은 현관 옆으로 설치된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일 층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창이 양쪽으로 트여 있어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옆으로는 이 층 욕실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침대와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어 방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의 소개 마치겠으며 현 주택의 매매 및 기타 문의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